와, 날씨 좋다. 저는 오랜만에 봄 기운을 제대로 느끼기 위해서 제 아지트 옥상을 찾았습니다. 아, 그나저나 오늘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뭐 특별히 할 게 없네요. 아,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데 뭐랄까 고민하다가 식목일에 나무는 못 심었지만 마침 회사에서 보내주신 꽃씨 심기, 이거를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작물은 나팔꽃이네요. 나팔꽃이 모닝글로리인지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어, 동남아에서 우리 흔히들 먹는 모닝글로리 나물 있잖아요. 제가 이것도 궁금해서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이게 같은 종은 아니고 나팔꽃 속에 해당하는 공심채래요, 그것은. 그래서 나팔꽃 나물은 아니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요새 그 공심채가 굉장히 획기적인 게 친환경 빨대 많이 나오잖아요. 종이로 만드는 것들 뭐 이런 거. 근데 공심채 나물 줄기 자체를 빨대로 이용하는 움직임도 있대요. 그것도 굉장히 놀라웠었고요. 어, 나팔꽃 덕분에 새로운 지식을 알았습니다. 어, 지금 이 상품은 플라워백이라는 물건인데, 일단은 씨앗 택을 떼서 씨앗 이름에 체크를 해주고 바닥에 탁탁 쳐서 흙을 내려준 후 절취선을 따라 잘라주고 물을 주고 씨앗을 일, 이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심은 다음에 발아될 때까지 습도와 온도를 잘 유지하면 된다고 합니다. 아, 이게 플라워백인 이유가 화분이 따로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절취선대로 잘라놓고 꽃이 심은 다음에 이 상태로 기르는 건가 봅니다. 어, 되게 획기적인 상품이네요. 마침 남는 화분이 있어서 저는 나팔꽃을 이 화분에 심으려고 합니다. 일단 물을 삼분의 이 종이컵 분량만큼을 주고, 아, 너무 많이 줬나? 이렇게 나팔꽃 씨앗이 다섯 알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흙을 일, 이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판 다음에 씨앗을 넣고요. 그 다음에 흙을 이렇게 덮어준 다음에, 아, 제가 모종삽이 없어서 <laughs> 이렇게 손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다이소 가면 하나 사야겠네요. 네, 이렇게 육 단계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는 발아될 때까지 습도와 온도를 잘 유지해 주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되게 간단하네요. 근데 물을 얼마 만에 한번 줘야 되는지는 안 나와서 요거는 제가 인터넷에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인터넷에 알아보니까 이렇게 나팔꽃 씨앗을 심었으면 싹이 날 때까지는 분무기로 하루 한두 번 정도 물을 흠뻑 적셔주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파종 시기가 지금이 딱 시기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사월 하순부터 오월에 많이 심는다고 하고, 일단 제가 사월에 심었으니까 칠월쯤에 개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화분은 햇빛이 잘 드는 한 이십오에서 삼십 도 정도 되는 곳에 위치시키면 좋다고 합니다. 아, 저희 집 거실이 햇빛이 잘 안 들긴 하는데 베란다 쪽에 놔둬야겠네요. 제가 집에서 기르는 식물인데 요새 통 <laughs> 신경을 못 써줬더니 머리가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손에 흙 묻힌 김에 이발 좀 해주려고 합니다.
이발을 마쳤네요. 이렇게 깔끔하게 새 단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거름도 부어주었고요. 물도 듬뿍. 여러분 갑자기 등장해서 많이 놀라셨죠? 지금 씻지도 않은 완전 노메이크업 상태인데 어, 못 볼 광경을 보여드렸다면 죄송스럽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화창한 날에 꽃씨도 심어보고 그리고 제 화분 머리도 잘라주고 나름대로 짧은 시간에 의미 있는 일을 한 것 같습니다. 어, 나팔꽃이 칠월쯤에 핀다고 하니까 그때 예쁘게 피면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상으로 떵호였습니다. 안녕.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다음 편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